1분 안에 높이 제한까지 가면 구독을 눌러준다고요? 아니 예? 예? 높이 제한이 어느 정도인지 체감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, 아니 여기가 높이 제한이에요. 아니 땅도 제대로 안 보일 정도로 엄청나게 높은 곳이란 말이에요. 여기까지 지금 1분 안에 오라는 건데, 아 이게 지금 가능하긴 해요? 1분 안에 높이 제한까지 가려면 적어도 블록이 100개 이상은 필요할 텐데, 아니 현실적으로 1분 안에 블록 100개를 모으는 게 가능할 리가 없잖아요. 혹시라도 Y좌표가 이미 높은 산 같은 곳에서 스폰되면 블록을 모아서 쌓고 올라가는 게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, 애초에 1분이라는 짧은 제한시간 때문에 블록을 몇 개 모으지도 못하고 1분이 지나가 버릴 겁니다. 아니 이건 그냥 하지 말라고 시킨 것 같은데, 아 맞다, 진짜 딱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하거든요.
Yes.
TNT가 폭발할 때 근처에 붙어있으면 이런 식으로 멀리 날아가는 걸 볼 수 있거든요.
Yes.
이걸 이용해서 TNT가 여러 개 겹친 상태로 터트릴 수만 있다면 아주 빠르게 높이를 높일 수 있을 겁니다. 일단 바로 TNT를 많이 모을 수 있는 시드부터 찾고 보물상자 털어서 TNT 얻은 다음에 땅 파주고 이제 세팅부터 해준 다음에 터트리고 3초 무적이 적용되어 있을 때 TNT를 터트려주면 53초 컷. 지금 구독하세요.